팬게임을 선물로 주셨는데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팬게임 많이 만들어주세요. 와, 타이틀 화면 봐라. 헌포가는길. 와, 진짜 계열받아 벌써. 우고 AD 이동 스페이스 점프 몬스터 태초. <laughs> 신발 도대체 헌포 가는 길이 왜 이렇게 부유한 땅으로 밟고 올라간지도 모르겠고 왜 저렇게 슬라임이 뛰어다니는 거야. 바로 통과. 가시 점프대 높이뛰임. 이야. <laughs> 갓겜. 오케이, 1스테이지 통과. 2스테이지, 3스테이지. <laughs> 아, 연결 부분이지? 이제 2스테이지 온 건가봐요. 아, 잘 만들었는데? 게임 개발 꿈나무인데? 뭐야, 신발 길이 어디야? 뭐야? 아. 자, 일단 게임 진행 가독성 미쳤어요.
얍.
아, 뭐야? 이 점프. 여기서 이렇게 하면은 정확히 여기. 아, 아니 카메라가 나보다 늦게 따라오는데 어떻게 밟냐고. 저걸 먼저 보여줘야 될 거 아니야. 뭐야 뭐야! 좆버그 슈퍼점프! 자, 이제 카메라가 나를 따라오지 않기 때문에 조심히 가야 됩니다. 조심히. 자, 이렇게 하나하나 가야 돼. 하나하나. 잠깐만, 진짜 밑에 진짜 안 보여요. 진짜. 아니 진짜 안 보여. 여기 이 길이 맞는지도 모르겠어. 아, 뭐야, 왼쪽으로 <laughs> 가는 건지 내가 어떻게 알아. 아니 근데 게임 내 스타일이야. 내 면상 색칠 후두부 쪽에 덜 돼 있는 것도 내 스타일이야. 오케이. 오, 잠깐만 잠깐만. 너무 과하게 뛰는데 도대체 이 점프 조건이 뭐야? 아, 뭐야 이거. 알겠다. 나 이거 슈퍼점프 조건 알겠다. 여기서 벽 짚고 내려가고 벽 짚고 내려가고 이러면 이제 점프가 점점 충전돼. 점점 높게 함. 간다. <laughs> 어, 잠깐만. 아니 뭐야, 안 끝났어. 아, 미친. 아, 잠깐만, 언제 끝나는 거야 이거. 자, 다시. 아, 슈점 간다. 슈점. 8번, 9번, 10번 충전했고요. 갑니다. 아, 이거 근데 천장 있네. 횟수 제한이 있어. 잠깐만, 이거 아직 안 끝났잖아. 생각해보니까 제자리에서 일단 몇 번 빼고 가. 오케이 오케이, 다 빠졌어 다 빠졌어 다 빠졌어. 자, 일단 길 아니까. 오, 뭐야. 오, 나이스.
쫙, 쫙, 쫙. 오! 트램펄린. 어, 여긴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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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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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 어디야? 나 어디야? 어디로 가야 돼? 아우, 오, 다행이다. 오케이. 자, 3스테이지 갑시다. 아, 게임이 난이도가 꽤 있는데? 나 되게 쉬울 줄 알았는데? 자, 3스테이지. 뭐야 저거. 아, 미친. 자, 여기서 꽃의 동태를 먼저 살펴. 다음에 죽나? 아. 자, 이렇게 해서 가는 거죠. 자, 저 난사하는 거 끝날 때쯤에 타이밍 딱 맞춰서 갈 게 아니라 그냥 바로 심장 박으면서 앞으로 앞으로. 오케이. 아, 미친 꽃잎. 어, 미친 꽃잎. 오케이. 아, 사거리 제한이 있구나. 어? 타이밍. 왜 안 쏘냐? 나랑 눈치 게임 하는데? 오케이. 반응 속도, 반응 속도, 반응 속도. 아우. 난이도가 꽤 있어요. 난이도가. 미친 꽃, 미친 꽃! 오! 오오오. 너 내가 점프 누를 때마다 쏘지? 아, 맞네. 내가 점프 누를 때 무조건 한 발 고정이네. 봐봐. 하나, 둘, 셋.
뭐지?
아니고요. 지금. 아, 너무 많아! 아니, Gatling gun을 쏴! 아니, 근데 저 꽃이 규칙성이 없어. 뭐 모름. 그냥 자신감 있게 그냥 뛰어. 아, 미친! 아! 자, 일단 꽃 이거. 오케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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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이. 됐어. 통과했어, 통과했어. 죽음의 구간 통과했어. 이거 뭐야? 이거 그냥 대놓고 서있네. 아, 갈 줄 알았지. 갈 줄 알았지. 지금 가야, 지금 가야 돼. 아, 아이고, 그만 쏴라, 그만 쏴라. 아, 잠깐만, 점점 뒤로 밀린다. 아, 언제 가야 돼? 아우. 아! 자, 여기서 여기 막 긁어. 아, 언제 끝나 이거? 언제 뛰어? 아, 나 이거 알았다. 이 규칙성 미친. 내가 앞으로 갈 때 쏜다 얘. 이제 완벽하게 이해했어. 맞네. 내 버튼을 인식해서 쏘는 게 맞는 것 같은데? 자, 가만히 있으면 안 쏴. 응? 뭐야, 방향키로도 움직인다. 잠깐만, A, D로 움직일 때는 쏘는데 방향키로 움직일 때는 쏘지 않잖아. 에이, 그래도 가오가 있지. A, D로 가겠습니다. 가오가 있지 그래도. 오오오오오오오오오. 존내 다행이다. 아, 뭐야 뭐야 뭐야, 오오오오. 자, 이건 트램펄린을 오히려 밟으면 안 되죠. 이건 밟아도 되는 것 같아요. 위에가 안 보이지만 알 수 있. 신발.
오케이! 통과! 자, 4스테이지 이제 마지막 스테이지입니다. 험난했네, 험난했어. 아, 뭐야 <laughs> 저건 또. 저거 무슨 몹이야? 뭐 하고 있는 거야 쟤 도대체? 심지어 이거 피하기도 쉬워. 그냥 이렇게 쑥 가면 돼. 안 맞아. 무슨 생명체인지도 모르겠어. 저거 까마귀인가? 오오오오오. <laughs> 여기 안 맞아. 오케이. 여기서 한 번 대가리 두 번 한 다음에 슛점 한번 위를 보는 거야. 없지? 그럼 그냥 제자리. 씨앗 따기 뭔지 알지? 이거 대가리 받고 그냥 아래로 가. 아, 미친새. 잠깐만, 트램펄린 저거 함부로 타지마. 저거 함정일 수 있어. 위에 저거 까생이 있을 수도 있어. 조심해야 돼. 이게 악랄한 함정. 어, 미친! 이건 뭐야! 나 근데 알았어. 나 알았어. 조커도 알았다. 죄송합니다 개발자님. 힘들게 만드셨을 텐데 어쩌겠습니까. 이게 저의 능력인 것.
뭔 소리지?
자, 여기서 긁다가 펀치. 착지될 즈음에 가만히. 딱 여기로 오잖아. 여기서 조심. 새 존나 많음 위에. 일단 동태를 살펴. 오케이 오케이 알았어. 요쯤! 여기 안전. 여기 안전. 저 바닥 저 긁히는 것까지 조심. 세상 모든 걸 의심하란 말이야. 끝났어 끝났어 끝나버렸어. 끝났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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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끝났어. 어어어 잠깐만. 미친 콜라보. 슬라임이라 막 총출동 어벤져스. 와, 막 바람으로 막 슬라임 막 올려줘. 막 불규칙한 움직임을 막 창조해내. 미쳤어. 하지만 파괴했습니다. 드르륵 펀치. 뭐야, 여기 내려가면 되는 거야 안 되는 거야? 의심해 의심해. 일단 여기가 골이거든요. 여기 내려갔으면 어떻게 됐을까? 아, 궁금하네. 가보자. 아, 여기에 근데 뭔가 아, 신발. 아, 개너무하네. 그냥 가시라고? 아, 근데 진짜 이거 내가 아, 잠깐만. 아, 잠깐만. 잘못 밟았다. <laughs> 이거 어떡하냐. 아, 이거 어떡하냐. 이거 걸으면은 가시에 찔릴 것 같고. 아, 제발 요 정도만. 오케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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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이. 됐어 됐어 됐어. 아, 나왔다 나왔다. 미친 콜라보. 예측하기 너무 어려움. 올려줄 때 가. 그렇지. 파괴했잖아. 끝났어. 엔딩? 아, 뭐야. 4라운드가 끝 아니었어요? 뭐야 이거는 또 뭐세요? 아, 뭔데 저거. 태양권 두더지 뭔데? 오케이. 아, 오히려 좋아. 이렇게 약간 오히려 정직한 게 편해. 지금. 자, 빈트메시를 봐야 됩니다. 아, 오, 이 녀석 심리전을 걸어. 지금! 아! 아, 이거 트램펄린 없어서 날먹도 안 되네. 자, 바람 사이로 이동할 때 그때를 노려줘야 됩니다. 슬라임이 저 바람과 지금 오, 이 녀석이 간다. 됐어.
오, 뭐야? 오, 뭐야? 또 점프 안 돼. 아, 점프 안 되는 버그 걸렸어요. 점프 안 돼요. 됐다, 됐다. 됐다, 됐다. 아, 뭐야? 아니, 보이는 거보다 커. 좋아. 여기서 아, 저 아까 저기 됐는데 저거 지금 가야 돼. 지금. 그렇지. 날갯짓을 위아래로 할 때 그때야 타이밍. 아, 자, 지금 가야 돼. 지금. 아, 이제 보니까 이거 그냥 지나가도 안 닿는 거 아니야? 아, 뭐야, 안 닿네. 이것도 그냥 안 닿네. 이제 보니까. 아, 여기가 진짜 개어려움. 저 새랑 슬라임이랑 부딪히는 거 그리고 바람에 부딪히는 것까지 계산해야 됨. 일단 여기서 스탑. 안 닿으니까. 지금이다. 아, <laughs> 진짜 개열받아. 이거 테스트 플레이 영상 올리세요. 좋은 말 할 때. 본인이 깨는 거 풀 버전 올리세요. 이거 그냥 앞으로 쭉 가면 돼. 지금. 안 돼, 안 돼. 뭐 되긴 뭐가 돼, 씨. 아, 제가 그냥 새로 직행이잖아. 이 점프 각도가 이렇게 뛰면은. 아야, 될 수도 있어. 쫄지 마. 그냥 가는 거야. 아, <laughs> 이거 봐, 신발. 여기서 슈점을 창조해낼 순 없을까?
얍.
미친! 해냈다! 벽 긁기 점프! 신기술을 발견했어. 여기서 한 번 더 슈점. 그래서 날먹하고. 와, 뒤질 뻔했네. 어! 어! 이 녀석 봐라. 아, 깬 거 같아, 깬 거 같아. 엔딩이야. 엔딩이다. 오케이! <laughs> 네, 준내 열받고 엔딩씬. 헌포 방문 성공적 이러고 있네. 야, 헌포 가는 길이었습니다. 팬게임 만들어주셔서 감사드리고요. 아까 그 구간 어떻게 통과하는지 walkthrough는 올리셔야 됩니다. 그거는 안 봐드립니다. 본인이 만든 그 정석 루트의 플레이 방식을 올려주세요.